사진 잘 나오는 여리핏 가디건 바로 소개합니다. 지금 계절에 후드 니트는 필수인 거 아시죠? 요거 이만 원대입니다. 근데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그냥 후드티는 엄청 캐주얼해서 저는 이런 니트 후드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뒤로 젖혀서 입어주면 이렇게 흐르는 느낌이 사진도 너무 잘 나오고 여리여리해 보여요. 핏이 너무 예뻐서 저는 블랙까지 컬러별로 소장했어요. 이 후드 니트의 포인트는 two-way 지퍼. 이 스트링으로 취향대로 핏 잡아서 입을 수 있어요. 코트 안에 이너로도 레이어드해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올 겨울 꼭 쟁여보세요. 이거는 스테디셀러인 가디건인데요. 크림 컬러, 차콜, 베이지. 품절되면 당근으로 구매하고 저는 컬러별로 다 있어요. 베이지가 이번 시즌 new 컬러입니다. 이게 완전히 다 잠기는 형태가 아니라 이 위쪽에 이렇게 후크가 있어요. 어깨 살짝 드러나게 입어줘도 너무 예쁘고 장모 원사인데도 이렇게 살짝 흐르는 느낌이라서 하나도 부해 보이지가 않아요. 여리여리해서 연말에 필수입니다. 추워지면 코트 안에 껴입기도 너무 좋아요. 코디하기 되게 쉬우면서도 룩의 포인트가 돼주는 아이템. 긴 헤어감이 돋보이는 라운드 가디건입니다. 혹시 이런 거 본 적 있으세요? 가디건 안에 이렇게 안감을 덧대서 경량 패딩처럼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요. 넥라인은 넓은 립 조직으로 안정감 있게 만들어졌고 이렇게 클로징해서 입어줘도 너무 예쁘고 풀어서 아우터처럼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연말룩은 물론이고 데일리로도 손이 정말 자주 갈 아이템이에요.